안녕. 좋아 얘들아, 이번엔 팔 강이다. 팔 강엔 구한말의 문화 변화에 대해서 알아볼 거야. 구한말이라고 하는 것은 우리나라가 개항을 하고 나서 일본의 나라를 빼앗기기 이전까지, 천구백십 년 이전까지의 시기를 보통 구한말, 어, 옛 우리나라 말기 이런 뜻이라고 보면 되겠다. 교과서는 사십육에서 오십일 페이지야. 어, 자, 들어오면 되겠다. 너희들이 학습지에 보면은 굉장히 많은 내용들이 있을 건데 그 내용들을 막 달달 암기하기보다는 어, 이전과 비교했을 때 우리가 개항 이후에 그리고 일본의 나라를 빼앗기기 이전까지의 약 삼십 년 정도의 시간 동안 우리나라에 어떠한 변화가 있었는지, 우리나라가 어떻게 근대화되었는지 그러한 내용들을 큼직큼직하게 체크해두는 정도로 공부해주면 좋겠다. 조선에 들어온 근대 문물에 대해서 알아볼게. 먼저 개항, 강화도조약 이후에 우리나라가 여러 가지 개혁 활동을 했었잖아, 그지? 근대화 활동을 했었어. 먼저 박문국, 뭐 기기창, 뭐 전환공, 뭐 이런 기구들을 통해서 신문도 만들고 무기도 만들고 화폐도 만들고 그런 식으로 진행을 했었다. 통신시설도 발달했어. 옛날 같은 경우에는 뭐 멀리 있는 사람한테 연락을 하고 싶으면은 뭐 야, 돌쇠야 가서 편지 좀 갖다 주고 와라 그러면 예 마님 이러면서 막 이렇게 뛰어가가지고 막 편지를 주고, 아니면은 뭐 말 타고 막 탁탁탁탁탁탁 해가지고 이제 뭐 편지 왔습니다 해가지고 뭐 편지를 주든가, 뭐 그런, 아니면 뭐 봉수대 기억나지? 막 불을 이렇게 피워가지고 불이 여기서 나면은 뭐 이쪽에서도 불 나는 거 보고 뭐 그런 식으로 통신을 했다면 이제는 근대적인 통신들이 발달하기 시작했지. 근대적인 우편제도, 내가 가가지고 편지 주는 게 아니라 편지를 어, 우편 시스템에 맡기면은 거기서 전달해 준다던가, 아니면 전신이나 전화 같은 것이 들어오기 시작했다. 전신은 이렇게 생겼는데 음, 길고 짧은 것을 이용해서 아, 각각의 글자들별로 길고 짧은 조합을 만들어서 상대방한테 신호를 전달하는 시스템이지. 예를 들어서 에스오에스 같은 경우에는 딱딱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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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해서 에스오에스 이렇게 어, 전달을 하는 거다. 예를 들어서 우리 우리나라 말로 전달하고 싶으면은 이렇게 표가 있는데 뭐가 좋을까? 뭐 안녕 이런 거 한번 보내볼까? 안녕? 그럼 이응 먼저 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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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다음에 아니까 딱, 니으니까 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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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딱 이렇게 하면 되겠다. 어려움 다시 한번 해볼까? 안녕 해볼게. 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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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딱. 어, 이런 식으로 전달을 하는 거다. 이게 바로 근대 통신이었던 전신이야. 전화 같은 경우에는 여러분 다 알고 있지?
자, 그 다음에 교통시설 같은 것도 발달했어. 옛날에는 걸어 다니거나 아니면은 뭐 말을 딱딱딱딱 타던가 아니면 뭐 가마 같은 걸 이렇게 타고 다니던가 했는데 이제 서울 시내에는 전차가 들어오게 된 거지. 그리고 철도들도 들어오게 된다. 전차 같은 경우에는 너희들 저번 시간에도 사진 한번 봤을 거야. 이런 식으로 생겼어. 사람들이 전차를 타고 이동을 하는 거지. 어, 길거리에는 이렇게 선로가 깔려 있고, 이렇게 선로가 깔려 있고 그 위를 어, 전차가 지나다니는 거야. 음, 보면 굉장히 이질적인 거 볼 수 있지. 여기 소가 이렇게 짐을 이렇게 싣고 가는데 옆에서 근대적인 전차가 이렇게 다니고 있어. 조선 구한말의 모습이 굉장히 빠르게 변화한다는 걸 너희들이 체크할 수 있겠다. 전차 같은 경우에는 서울이랑 부산에 우리나라 같은 경우 있었다가 지금은 없어졌는데 전 세계적으로는 전차를 아직도 쓰고 있는 나라들이 있어. 이런 식으로. 홍콩의 전차야, 얘들아. 그래서 길거리에 보면 홍콩은 어, 뭐 차나 지하철이나 이런 것도 있지만 위로는 전차도 다니곤 한다. 일본 같은 경우에도 아직도 전차를 활용해서 대중교통을 이용하는 그런 나라 중에 하나야. 어, 그리고 이런 전차 말고도 최근에는 전차가 교통체증을 억제시키고 어, 차가 많은 것보다는 좀 친환경적이라고 해서 전차는 전기로 이동하잖아, 얘들아. 그러다 보니까 이런 식으로 좀 더 세련된 전차를 많이 만들고 있는 나라들도 있어. 영어로는 트램이라고 하지. 어, 들어본 적 있을 거야. 그래서 전차가 조선에 들어왔다. 교통의 발달이 있었다. 다음 철도를 볼게, 얘들아. 철도. 우리나라 같은 경우에 철도는 경인선으로 시작해서 서울과 인천을 잇는 경인선으로 시작해서 서울과 부산을 잇는 경부선, 서울과 의주를 잇는 경의선 같은 철도들이 어, 들어오면서 굉장히 교통이 발달하게 됐다. 이제 멀리에 있는 사람들도 어, 금방금방 만날 수 있게 되었던 거야. 선생님이 옛날에 얘기한 적이 있었을 거야. 어, 임진왜란 때 부산에서 서울까지 걸어가면 얼마나 걸릴 것이냐 라고 했을 때 보름 이상 걸린다고 했는데 이제 기차를 타면 훨씬 빨리 갈 수 있었던 거지. 그런데 어, 철도가 이렇게 마냥 근대화로서 좋기만 했던 건 아니야. 선생님이 써놓은 것처럼 철도 같은 경우에는 침략과 근대화의 양면성을 지니고 있어. 자세한 건 교과서 사십팔 페이지에 있는 일기자도 읽어보려. 무슨 뜻이냐 하면 경인선이랑 경부선이랑 경의선이랑 결국에는 모두 일본에 의해서 건설되게 돼. 일본은 이 철도를 놓으면서 철도를 놓기 위한 그 주변 땅들을 어, 가져오게 되고 그 과정에서 굉장히 많은 착취를 하게 된다. 그 땅을 헐값에 사들이고 그 주변에 있는 마을들은 황폐화되기 시작했지. 그래서 그걸 반대한 어, 우리나라 국민들은, 우리나라 백성들은 의병 활동을 이용해서 막 철도 선로를 파괴하고 막 철도를 공격하기도 해. 그런 반철도 운동이 있었는데 그런 사람들은 보다시피 어, 이제 일본군들에 의해서 잡혀서 어, 처형을 당하곤 했지. 보면 이렇게 끈으로 묶여 있고 피가 많이 흐른 모습을 확인할 수 있을 것 같아. 그래서 철도는 어, 근대 문물로서 굉장히 좋았지만 그 침략성도 있었다는 부분들을 우리가 체크해 보면 좋을 것 같다.
그래서 전신전화, 전차철도, 그리고 맞아보자. 의료시설. 어, 우리나라에 이제 근대적인 의료시설이 들어오게 돼. 옛날 같은 경우에 아프면 어땠니 얘들? 아프면 막 이렇게 막 맥을, 음, 맥을 막 짚고, 그 다음에 아프면 막, 막 이렇게 쭉 침 놓고, 너희들 어디 다쳐가지고 침 맞아본 적 있지? 어, 그런 식의 의료 활동을 했다면 이제 근대적인 의료 시스템이 들어오게 되는 거야. 음, 대표적으로 최초의 근대 의료기관인 광혜원, 나중에 제중원이라고 이름을 바꾸고 나중에는 세브란스라고 이름을 바꾼다. 들어본 적 있지? 어, 지금의 연세대학교의 전신이 바로 광혜원. 그래서 근대식 병원이야. 연세대학교가 시작되었다고 주장하는 천팔백팔십오 년은 우리나라의 근대식 병원이었던 광혜원이 설립된 연도와 같다. 생활 모습도 많이 바뀐다 얘들아. 옛날 같은 경우에는 여성들이 이렇게 나갈 때 장옷이나 쓰개치마 같은 것들을 이렇게 쓰고 다녔어. 드라마 보면 나오지. 우리가 어, 이 학년 때 공부했었던 혜원 신윤복의 그림에서도 보면 여성은 밤에 이런 식으로 쓰개치마 같은 걸 쓰고 다니는 걸 볼 수 있어. 하지만 서양식 옷이 도입이 되면서 한복들이 개량화되고 이런 여성들의 옷 스타일들이 많이 사라지게 되었어. 너희들 요새 뭐 경복궁이나 이런 데 가면 한복 대여할 수 있잖아. 그런 데 가면 이런 거 안 빌려주잖아, 그지? 의생활도 많이 바뀌기 시작했다. 어, 이곳은 고종이 손님을 접견하던 정관헌이라고 하는 곳인데 딱 보면 서양식 스타일이잖아, 그지? 이 서양식 스타일 건물에서 손님들을 딱 맞이해서 뭘 마셨을까? 맞아, 어, 커피를 마셨어. 그래서 당시에 일부 사람들은 커피를 아주 어, 즐겼다고 해. 커피는 한자로 가배라고 쓴다. 커피, 가배. 음, 그래서 가배차를 즐겼던 당시 구한말 지식인들의 모습을 살펴볼 수 있다. 건축 양식도 많이 바뀌었어. 우리나라에 서양식 건축이 많이 들어오게 된 거다. 어, 덕수궁에 있는 석조전이라고 하는 건물이야. 서양 스타일로 아주 멋있게 지었지. 음. 명동성당 같은 경우에도 이때 만들어진 서양식 스타일의 건물이다. 그래서 우리가 서양의 문물이 들어오면서 의생활, 옷 입는 거, 식생활, 먹는 거, 그리고 주 건물 같은 것도 굉장히 많이 변했다라고 하는 부분들 체크해주면 되겠다. 단순히 뭐 교통, 뭐 통신, 의료 이런 시스템이나 아니면 먹고 입고 자는 그런 양식들만 바뀐 게 아니야. 사람들의 의식도 근대화되면서 바뀌기 시작하는데 그걸 평등의식이라고 한다. 갑신정변 이후에 계속해서 어, 신분제를 폐지하려는 움직임이 있었고 동학농민운동 당시에는 막 노비문서를 불태우던가 막 그런 신분제 폐지 움직임들이 아주 강했지. 결국에 우리나라는 갑오개혁 이후에 신분제가 폐지되고 법적으로 평등해지게 된 거야.
그래서 뭐 노비제도 없어지고 뭐 연좌제도 없어지고 이제 어 남편을 잃은 부인도 재혼할 수 있게 되는 등 기존에 있었던 여러 가지 차별들이 한 번에는 아니지만 서서히 사람들의 인식에서 변화되기 시작되었던 거지. 그래서 나중에는 관민공동회 같은 경우에, 독립협회 기억나지? 독립협회 관민공동회 같은 경우에는 백정이 사람들 앞에서 연설을 하기도 해. 백정, 조선시대 같은 경우에 백정은 어, 가축들을 잡는 어, 그런 직업에서 굉장히 천한 사람이었는데 관민공동회에서는 관, 얘들아, 관리들도 있고 민, 여러 백성들, 거기에 뭐 양반들도 있었겠지, 옛날 양반들, 그런 사람들 앞에서 백정이 연설을 할 수 있는 그런 시대까지도 찾아오고 있는 거야. 완벽하진 않지만 점점 천천히 사람들의 의식이 성장하고 있었던 거지. 음. 신분뿐만이 아니라 조선시대 때는 남자들에 비해서 뒤로 밀려 있었던 여성들의 사회의식도 높아지기 시작했어. 여성들이 여성의 권리를 위한 여권운동을 펼친다던가 아니면 국채보상운동에 적극적으로 참여하면서 자신들의 존재감을 뿜어내기 시작했던 거지. 구한 말 시기에 있었던 여러 가지 신문에 대해서도 한번 살펴보자. 선생님이 신문의 사진이랑 그런 내용들을 정리를 해봤어. 최초로 만들어진 근대 신문은 정부에서 발간했던 한성순보였어. 이건 정부에서 펴낸 거야. 어, 선생님, 근데 저번에 독립협회 할 때 선생님이 독립신문이 최초의 근대신문이라고 하지 않았나요? 라고 생각하는 친구들도 있을 거야. 독립신문은 민간신문 중에 최초야. 그러니까 한성순보는 정부에서 펴낸 거고 민간에서 펴낸 게 최초의 신문이 바로 독립신문이었다. 특이하게 영문판도 같이 했어서 외국인들이 우리의 정보를 알 수 있게 노력을 했던 것을 기억하고 있겠지. 황성신문이라는 신문도 있었는데 황성신문에서 가장 중요한 거는 장지연의 시일야 방성대곡. 오늘 목 놓아 통곡한다! 기억나지? 음, 그게 바로 황성신문에 실렸던 거고, 뭐 제국신문 같은 신문도 있었고 어, 대한매일신보라고 하는 신문도 있었다. 대한매일신보 같은 경우에는 어, 양기탁 선생님, 아까 신민회 할 때 했었다, 그지? 양기탁 선생님과 영국인인 베델이라고 하는 사람이 공동으로 창간했어. 아무래도 영국인이 어, 신문을 운영하고 있다 보니까 일본 사람들도 함부로 이 신문을 공격하지 못했겠지. 그래서 구한 말에는 많은 신문들이 일본에 어느 정도의 그런 압력이 있었지만 대한매일신보 같은 경우에는 적극적으로 일본에 반대하는 항일 언론으로서의 기능을 했다는 부분들을 꼭 기억해주면 좋겠다. 다음으로 역사 연구에 대해서도 한번 알아볼까? 이 당시에 활동하셨던 대표적인 역사학자로는 박은식 선생님과 신채호 선생님을 들 수 있다. 이렇게 생기신 분이야. 신채호 선생님 같은 경우에는 여러 가지 역사 연구를 많이 하셨는데 우리나라에서 거의 최초로 근대적인 역사 연구, 역사책을 저술하신다고 평가를 받아. 음, 이 당시에 외국 책이었던 이태리 건국 삼걸전이라는 책을 번역하기도 하셨고 을지문덕전 같은 위인전을 작성하기도 하셨어. 보면 어떠니 얘들아? 이태리를 건국하는 데 있었던 세 명의 영웅에 대한 이야기를 쓴 거야. 그리고 을지문덕 얘기를 쓴 거야.
어떤 좀 감이 오니 얘들아? 나라가 위기 상황에 처해 있을 때 어, 영웅적인 면모를 보이는 사람들이 나타나서 그 위기를 극복하는 내용을 우리 일반 민중들한테 계속해서 알려주고 싶었던 거야. 그래서 그것처럼 우리도 이러한 고난을 극복해낼 수 있다라고 하는 그런 역사 인식을 사람들에게 심어주려고 노력을 하셨던 분이 바로 신채호 선생님이 되겠다. 신채호 선생님 같은 경우에는 나중에 일제시대 때도 아주 유명한 민족혁명선언이라고 하는 글까지 쓰시는데 그건 좀 더 나중에 뒤에 한번 배워보도록 하자. 무튼 신채호 선생님이나 박은식 선생님 같은 역사학자들이 일본의 역사학이 아니라, 일본이 우리나라한테 주입하는 역사학이 아니라 우리의 자주적인 민족주의 역사학을 제시했다는 것도 구한말의 하나의 특징이라고 할 수 있지. 한글 연구 같은 경우에는 어, 다른 사람 다 까먹더라도 주시경 선생님 정도는 너희들이 이름을 꼭 기억해두자. 너희들이 한글을 원래 처음에 세종대왕이 만들었을 땐 그 이름이 훈민정음이었잖아, 그지? 그런데 한글이라고 하는 용어를 만든 사람이 바로 주시경 선생님이야. 한글을 만든 사람은 세종대왕이지만 그 한글을 다시 근대 시기에 재창조시킨, 재탄생시킨 제이의 아버지가 거의 주시경 선생님이라고 할 수 있겠지. 문학이랑 예술의 변화에 대해서도 알아보자. 문학에서는 새로운 형태의 소설, 새로운 소설, 신소설이라고 하는 장르가 새로 생기게 되고, 시에서도 새로운 형태가 생기게 돼. 예전 같은 경우에는 뭐 시조 이런 것들이 유행했겠지. 하지만 이제 신체시라고 하는 시가 유행하게 된다. 대표적인 신체시로는 너희들 해에게서 소년에게라는 작품 정도는 기억해주면 좋을 것 같아. 나중에 삼일운동 때 큰 활약을 하는 최남선이라고 하는 지식인이 쓴 소, 어, 시인데 한번 볼게. 절석, 절석, 적쏴 뭐 이런 내용이 있네. 보면은 굉장히 그 형태가 어, 특이하다는 걸 볼 수 있지. 그래서 이런 기존의 형태에 얽매이지 않는 좀 더 새로운 시도를 바로 우리는 신체시라고 부른다. 어, 해에게서 소년에게 같은 경우에는 너희들이 아마 고등학교에 진학하게 되면 고등학교 국어 시간에 좀 자세히 배울 것 같아. 그래서 그 내용은 그 시간에 배우고, 오늘 역사 시간에는 아 이런 식으로 당시에 새로운 형태의 소설이나 새로운 형태의 시가 구한말에 막 쏟아져 나왔구나 라고 하는 부분들 정도만 체크해주면 되겠다. 음악도 발전하게 돼. 음악에는 서양 노래에다가 우리나라 가사를 붙여서 부르는 창가라고 하는 것들이 유행을 하게 되고, 기타에 보게 되면은 뭐 그림도 이제 서양 스타일이 도입되게 되고, 연극 같은 경우에도 근대식 극장이 설립되게 된다. 너희들이 여기까지 공부하게 되면은 개항기의 문화 변화까지 공부를 했어. 구한말 문화 변화까지. 그러면은 선생님이랑 같이 이번 일 학기 동안 공부할 우리나라의 근대 역사 중에 벌써 한 꼭지를 공부하게 된 거다. 천구백십 년 이전. 그래서 오늘까지는 우리나라가 일제 나라를 빼앗기기 전인 천구백십 년 이전까지의 상황을 공부해 보았다면, 이 다음 시간부터는 일본의 나라를 빼앗긴 일제 강점기 상황에 대해서 우리가 공부를 하게 될 거야.
여기까지 따라오는데 정말 수고가 많았다. 선생님은 여러분들이 자랑스러워. 음, 오늘도 수고 많았다. 안녕!